끝까지 간다. 장원영 신세경, 악플러와의 전면전. 연예계가 달라졌다. 이제는 더 이상 참지 않는다. 연예계가 악플러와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장원영, 신세경, 아이유, 도경수, 그리고 지수까지 악성 댓글에 맞서 정면 대응에 나선 스타들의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신세경, 악성 댓글 고소 후 검찰 구형 2년. 배우 신세경이 악플러에게 강력한 법적 대응에 나섰습니다. 소속사 더 프레젠트 컴퍼니는 6월 26일 악성 댓글을 단 피고인이 검찰로부터 징역 2년을 구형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 피고인은 단순한 욕설을 넘어서 가족, 팬, 지인까지 협박과 모욕을 일삼았습니다. 이 정도면 단순한 악플이 아니라 명백한 사이버 범죄죠. 소속사는 어떠한 선처도 없다며 앞으로 유사 사례에 대해 모든 법적 수단을 동원하겠다고 못 박았습니다. 장원영 vs 유튜버 탈덕 수용소 사건. 가장 대표적인 사례는 장원영입니다. 유튜버 A씨는 탈덕 수용소 채널을 통해 장원영에 대한 허위사실, 악의적 영상을 수차례 게시했습니다. 이에 장원영과 소속사 스타쉽은 1억 원 규모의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해 1심 승소. A씨는 항소 중이며 형사소송도 병행됐습니다. 인천지검은 A씨를 정보통신망법 위반으로 불구속 기소, A씨는 악성 콘텐츠로 약 2억 5천만 원의 수익을 올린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1심 형사재판 결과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 추징금 2억 1천만 원. 익명이라도 사이버상에서의 범죄는 절대 안전하지 않습니다. 특히 미국 디스커버리 제도를 활용해 국내 최초로 사이버렉카 유튜버 신원을 특정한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연예계 전반의 강경 대응 선언. 장원영 외에도 강경 대응에 나선 스타들. 아이유, 서현, 김준수, 도경수, 태민, 블랙핑크 지수 등. 공통된 메시지 선처 없다. 합의 없다. 법으로 응답한다. 소속사 차원의 대응 강화. SM엔터 광야 119 제보센터 운영. 하이브 아티스트 권익 침해 제보 사이트 운영, 모니터링 강화. 이제는 아티스트가 나서고 소속사가 지지하는 구조. 악플에 의한 침묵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변해야 할 온라인 문화. 인터넷은 표현의 자유가 보장되는 공간이지만 그 자유가 타인의 인격을 짓밟는 도구가 되어선 안 됩니다. 악성 댓글은 단순한 스트레스가 아닌 실제 정신적 사회적 피해를 유발하는 범죄 행위입니다. 연예인들의 적극적 대응을 통해 악플은 범죄라는 인식이 확산되길 기대합니다. 누군가의 고통을 콘텐츠로 삼는 행위, 그 대가가 결코 가볍지 않다는 사실을 모두가 기억해야 합니다.